우케이가 어, 여러분들의 질문지를 좀 준비해서 랜덤으로 이렇게 이제 보면은 질문지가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질문지 몇 개를 뽑아서 우리 친구들 이야기 좀 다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섞어봅시다. 뭐 섞이겠지? 네. 자, 자, 뽑았습니다. 따란. 자위와 관련된 질문입니다. 사실 자위와 관련된 속설이 굉장히 많아요. 그죠? 자위를 하면 어떻게 된다, 자위하면 뭐가 좋다, 자위하면 뭐가 나쁘다, 자위하면 우리 몸이 어떻게 변한다, 이런 것들이 많은데 그와 관련된 질문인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질문은 자위행위 많이 하면 성기가 커지나요? 커질까요? 먼저 아저씨들한테 물어볼게요. 아저씨들 자위 <laughs> 얼마나 했을까요? 겁나 많이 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수십 년 동안 했을 거잖아. 그럼 아저씨들 고추 얼마나 해야 돼? 여기에 근거해서 보면 얼마나 해야 돼? 많이 <laughs> 커져야겠죠, 그죠? 근데 아저씨들 고추 어때요? 비슷해요, 비슷해. 알겠죠? 비슷해요. 그러니까 아저씨들이 이렇게 나이 먹어도 비뇨기과 가서 이렇게 이렇게 생각할 수는 있겠다. 고추 만지면 발기가 돼서 음경이 커지죠? 그러니까 커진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는 있겠네. 어린 친구들은, 그죠? 고추 만지고 자, 발, 자위하면 고추가 커져. 이 말을 곧이곧대로 우리가 소문 소문 듣다 보면 자위하면 고추가 커진다 뭐 이런 얘기로 들을 수는 있겠네요. 근데 그거는 일단 아니죠. 우리가 생각하는 이 질문으로 해석했을 때 자위를 통해서 음경의 크기를 발달, 더 크게 키울 수 있다? 사실 그거는 no. 간단하게 심플하게 자, 여기다 놓을게요. 자, 다음. 자, 빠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자, 두 번째 질문은 뭘까? 한번 뭘까? 이 앞에 있는 질문이랑 비슷한 <laughs> 맥락이긴 한데 약간 이거는 앞에 있는 질문을 한 사람의 마음이었을 것 같아. <laughs> 무슨 질문이냐면 목욕탕 갈 때 자신감이 없어요. 음악 깔아주세요. 따라라란딴딴 따라라란딴딴. 어, 일단 기준은 본인이 기준이죠. 음, 본인이 정말 작을 수도 있고 작지 않은데 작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특히 성장기 친구들은 아직 자신의 크기를 장담하지 못해요. 그죠? 발달하는 과정이니까. 근데 약간 이거 몇 가지 나누면 일단 첫 번째, 살이 쪄서 좀 왜소해 보이는 친구도 있어. 살 빼세요. 그러면 돼요. 두 번째, 음란물이나 또래 친구들이 겁나 큰 친구들이 있을 수 있어. 야동을 봤을 때 오, 되게 크다. 근데 내 친구 겁나 커요. 근데 난 안 커요.
누구에 비해서? 걔네에 비해서. 그럼 나 정상 비정상? 몰라. 내가 적당한 크기일 수도 있고 조금 큰 크기일 수도 있고 걔보단 좀 작아도 뭐 조금 작은 크기일 수도 있어요. 그건 뭐 어때? 근데 우리는 정작 내 자신은 어때? 얘보단 작은 것 같으니 그런 느낌 때문에 조금 아직까지는 친구들로 많이 비교하게 되잖아요. 친구들끼리 같이 목욕탕 가면은 아, 좀 작아 보니까 또 친구들 새끼들은 또 어때? 막 장난치잖아. 막 너 이렇게 작아? 막 이러고 막 혹은 지 크다고 막 우, 우쭐하잖아요. 그지? 뭐 그럴 수는 있어요. 근데 음, 걔랑 비교해서 좀 작은 거지 본인이 막 안 보일 정도 그건 아니잖아요. 그죠? 왜소음경 뭐 이런 기준은 있지만 그거 거의 해당되는 사람 없으니까 그건 얘기할 필요도 없고, 일단은 어, 자신감을 가져라. 목욕탕 갈 때 당당해. 남자는 자신감이 구십이에요. 여자가 실망하나요? 여러분, 자신감 없는 남자한테는 실망해요. 음경 작은 남자보다 자신감 없는 남자 싫어해요. 그죠? 완전 작은 건 아닌데 그냥 조금 작은 느낌 든다. 그럼 자신감이라도 있어요. 나, 나 짱이야. 어, 난 멋있는 남자야. 난 되게 매력적인 남자야. 라는 걸 스스로 느끼고 있을 때 정말 좋은 사람 만나지 않을까요? 알겠죠? 그리고 음경 크기는 기호다. 기호다. 좋은 사람 있고 좋아하는 사람 있고 싫어하는 사람 있고. 여기까지. 자, 다음 다음 다음. 음, 자, 요거 요거 세 번째 질문. 생식기 쪽 털이 너무 자라서 똥꼬까지 가는데요. 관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똥꼬 털 관리에 대한 질문이 왔습니다. 뭐 어떻게 해야 돼? 저도 이 고민을 학생 때 했는데, 길게 하면 안 되죠? 학생 때 했는데 여학생들이 놀랬어요. 여학생들이 뭐라 그랬냐면 똥꼬에 털이 나 이러더라고. 아빠랑 목욕탕 갈 때도 아빠 막 똥꼬 쪽에 막 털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상한 거야. 나도 난 그때 당시 없었지, 어릴 때니까. 근데 크면서 아, 이, 이, 생기는구나. 자연스러운 거죠. 거시기 앞에 있는 털이 항문까지 갔다. 그럼 나는 만렙이다. 다 컸다. 오케이. 문제되는 거 없어요. 자, 근데 관리 그냥 잘 씻어주세요. 알겠죠? 끝. 짧지만 세 가지 질문을 다뤄봤습니다. 우리 이거 사실 되게 깊게 다루려면 깊게 다룰 수 있는 주제인데 우리가 좀 편하게, 심각한 거 아니니까, 병난 거 아니고 죽을 거 아니니까, 죽을 문제 아니니까 편하게 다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우리가 속전속결로 답하는 시간이었으니까 여러분도 궁금한 거 있으면 많이 댓글 달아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